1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전한 생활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우리 모두 사이좋게 지내요 라는 내용을 함께 공부를 해볼 건데요. 교과서 60쪽, 61쪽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을까? 길을 잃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거 세 가지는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이야기했는데, 첫 번째는 길을 잃어버리면 그 자리에서 멈춰요. 그 다음에 생각해요. 부모님 이름, 전화번호, 또 우리 집 주소 이런 거 생각하자고 했었지? 그 다음에는 아무리 오래 기다려도 부모님이 날 찾으러 오시지 않을 경우에는 도움을 요청하는 도와주세요 라는 3단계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자고 선생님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새로운 내용이야. 우리 모두 사이좋게 지내요 라는 내용인데 본 수업 자료는 저작권법에 따라서 외부에 공개하는 거 안 된다는 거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을 거고요. 선생님이 오늘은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마당을 나온 암탉의 한 장면을 보여줄게요. 영상을 보면서 오늘 공부할 내용은 무엇일지 찬찬히 생각해 봅시다.
우와, 니들은 어쩜 그렇게 똑같니? 정말 좋겠다.
우리가 똑같아? 우리가
글쎄, 우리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넌 네 엄마랑 왜 그렇게 달라? 친엄마 맞아?
어?
그래, 정말 이상해. 물에는 아예 들어오지도 않더라. 혹시 수영도 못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정말 이상해. 꼬리에 꽃까지 꽂고 말이야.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그런 건 이런 새들이나 꽂는 거래.
야, 이거 뭐야? 아, 에이, 진짜! 이씨. 에이!
무슨 일이니, 얘들아? 왜 울어?
제가 그랬어요. 맞아요.
그러게, 저런 이상한 애하고 놀지 말랬잖아. 여보, 어서 가요. 재수없어. 여보!
자, 우리 친구들 이야기 잘 봤어요? 영상에서는 그 원앙이들이 초록이를 어떻게 대했지? 맞아. 넌 네 엄마랑 왜 그렇게 달라? 그래, 정말 이상해. 라고 말하면서 막 놀렸지. 그리고 초록이와 놀아주지 않고 떠났어요. 여러분은 원앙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 나랑 좀 다르다고 다른 사람을 놀리고 무시하는 이런 행동 정말 바람직한 걸까? 이렇게 원앙 남매들이 하는 행동을 얘들아 따돌림이라고 하는 거거든. 자, 그렇다면 친구를 따돌린다는 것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 너희들이 생각하는 따돌린다는 것. 따돌린다라는 건 얘들아, 따돌림이라고 하면 어떤 기분이 들까? 그치, 누가 나를 따돌린다라는 건 좋은 기분 아니야, 그쵸? 슬프고 속상하고 그럴 것 같아. 그러면 친구를 따돌린다는 것은 괴롭히고 놀리는 거지. 친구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고 싫어하는 말을 하는 이런 것. 또 여러 친구가 한 친구와 놀지 않고 야, 쟤랑 놀지 말자. 쟤랑 우리 같이 놀이하지 마. 이런 것도 바로 따돌림이 포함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교과서 60쪽, 61쪽을 펴놓고 오늘은 따돌림이 어떤 것이 따돌림인지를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고 이 따돌림이 왜 하면 안 되는지도 알아보고 또 따돌림을 예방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생활 속에서 실천하기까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61쪽을 보니까
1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교과서 60쪽을 한번 보니까 우리 모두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에 관해서 나와 있네. 60쪽에는 보니까 자, 선생님 오늘도 펜을 하나 고르고 60쪽에 보니까 친구들이 누군가를 확 따돌려서 여기 봐. 여기는 이 친구 한 명을 놓고서 주변 친구들이 너무 무서운 표정을 하고 있네. 그리고 여기도 보니까 이 친구가 다른 친구들은 같이 축구하는데 친구들 표정 보니까 넌 하지 마, 너랑 안 할 거야 이런 표정인 것 같아.
그래서 누군가를 따돌려서 상처 주고 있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61쪽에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방법에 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 텐데, 자, 친구를 따돌리는 행동에는 무엇이 있을까? 먼저 그림 보면서 어떤 행동으로 친구 따돌리는지 이야기해보자 라고 했지. 첫 번째 상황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한 명을 두고서 네 명의 친구들이 막 손가락질도 하고 있어. 너무 속상하겠다. 가운데 있는 친구가. 그치 얘들아? 여기 보니까 야, 막 손가락질도 하고 있고서 친구를 따돌리고 있는 모습이야. 그 다음 오른쪽은 보니까 어떤 상황일까? 축구하면서 넌 끼워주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상황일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자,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 빈칸에 어떤 말이 들어가면 될지 한번 찾아볼까? 한 친구를, 그렇지. 여기 위에 노란색 상자에서 찾으면 돼. 여러 친구들이 둘러싸고 나쁘게 말하며 따돌리고 있어요 라는 상황이야. 첫 번째 상황이었고, 그 다음 두 번째, 친구가 함께 축구를 하고 싶어 하는데 축구에 어떤 말이 들어가면 될까? 그렇지. 끼워주지 않고 따돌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 표정 보니까 얘들아, 굉장히 시무룩하고 또 속상한 마음일 것 같아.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이 친구는 안 돼! 하고 있는 모습 보이지 얘들아? 너무 내가 만일에 이 친구의 마음이라면, 이 연두색 옷 입은 친구의 이 친구의 마음이라면 선생님이어도 너무 속상하고 슬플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있잖아. 이번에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그림 말고서도 있잖아. 따돌리는 행동에 어떤 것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그림, 책상에 앉아있는 남학생이 친구한테 야, 너 간식 가져와! 라고 시키고 있죠.
그러면 빈칸에는 친구에게 물건을 가져오라고, 그렇지, 시키는 행동. 그 누구도 얘들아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함부로 원하지 않는데 시킬 수는 없는 거야. 만일에 누군가가 나에게 이렇게 내가 하기 싫은 행동을 시킨다라면 이 상황에서 싫어, 네 간식은 네가 가져와 라고 당당하게 말을 꼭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자, 이번 그림에는 어떤 장면이 보이나요? 가운데 한 친구를 놓고서 세상에 두 명의 친구가 어떻게 하고 있어? 볼도 꼬집고 등도 치고 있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 얘들아? 에이, 장난인데 뭘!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얘들아. 친구가 그러면 친구에게 빈칸에 뭐가 들어가면 될까? 그렇지. 장난이라면서 때리거나 괴롭히는 행동. 이건 정말 있잖아. 친구를 정말 따돌리는 행동이야, 얘들아. 선생님은 보고만 있어도 막 화가 막 이렇게 나려고 해. 누군가는 장난일지 몰라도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건 정말 괴로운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마북 1학년 친구들 이런 행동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잘 알고 있죠? 장난이라고 하면서 다 친구를 괴롭히는 거 절대 안 되는 행동이고. 자, 이번 상황은 무슨 상황일까 보니까 여기에 있는 이 여자친구가 굉장히 여기에 있는 친구가 슬퍼서 울고 있어. 헉, 무슨 일일까? 근데 그 뒤에 세 명의 친구를 보니까 힐끔힐끔 이 친구를 보면서 뭐라고 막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지? 자, 이거는 빈칸에 어떤 말이 들어가면 좋을까? 그래요. 여럿이 한 친구를 흉보거나 나쁘게 말하는 행동. 이런 행동도 얘들아 정말 나쁜 행동이야. 이건 역시 친구를 따돌리는 행동이지. 다음 상황입니다. 이번에는 가운데 노란색 원피스를 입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아이고 또 종이 치네. 잠시만.
종소리가 나서 선생님, 종이 끝나고 다시 이제 이야기 이어갈게요. 이렇게 보니까 가운데 있는 친구한테 이 친구가 야, 땅꼬마! 라고 부르고 있는 모습이네. 근데 이 말을 듣고 있는 노란색 옷을 입은 친구의 표정이 어때? 오, 절대 좋아 보이지 않지. 친구의 표정 보니까 뭔가 기분이 나쁘고 별로 좋지 않은 표정이야. 그러면 빈칸에 어떤 말이 들어가면 좋을까? 겉모습을 흉내낸 나쁜, 그렇지, 별명을 부르는 행동 절대 하면 안 되겠지? 선생님, 내가 생각하기에는 별로 기분 나쁘지 않은데요? 난 그렇게 불러도 괜찮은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도 있을 수가 있는데 기분 나쁘지 않은 별명이라도 듣는 사람이 기분이 나쁘다면 그 별명은 절대 부르면 안 된다. 라는 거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길 바래요. 자, 다음 장면도 보니까 너무 속상한 장면이야, 얘들아. 세상에. 뒤에 친구가 얘들아 하고 친구들을 부르는데 앞에 가는 두 친구가 알면서도 세상에 모른 척 하고 둘이서만 가고 있죠? 그러면 빈칸에 우리 들어갈 말은 말도 안 걸고 불러도 그렇지, 모른 척 하는 행동이야. 말도 안 걸고 불러도 못 들은 척 모른 척 하는 행동은 얘들아 친구들에게 정말 상처를 주는 행동이야. 바꿔서 생각해볼까? 누가 내가 얘기하는데 내 말을 들은 척도 안 하고 불러도 모른 척 하면은 정말 상처받겠지? 자, 다음은 급식 시간입니다. 분홍색 옷을 입고 있는 여자친구가 울 것 같은 표정으로 있어. 오, 즐거운 급식 시간에 무슨 일일까? 근데 보니까 여기 봐 얘들아. 그 여자친구 옆에 여기도 자리가 비어있고 여기도 자리가 비어있어. 근데 이 친구들이 흥 하고서는 다른 자리로 가는 모습 보이지? 그러면 빈칸에는 급식을 함께 먹지 않는 행동. 얘들아, 누군가 있잖아. 점심때 밥을 먹는데 나만 남겨놓고 나를 피해서 다른 자리에 친구들끼리 모여서 밥 먹는다고 한번 생각을 해봐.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지 않아? 그쵸. 우리 친구들도 같은 마음일 것 같아.
자, 다음 상황은요. 봐, 여기 숨기면 못 찾겠지? 라고 말하면서 사물함 안에다가 실내화도 숨기고, 어머, 책도 숨기고 있는 친구들 모습이 보이네? 그럼 빈칸에 들어갈 말은 학용품이나 실내화 등 친구의 물건을, 그렇지, 숨기는 행동. 이런 일 당하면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실내화가 없어지고 신발이 없어지고 책이 없어지면 너무 당황스럽겠지? 이런 행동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에요. 자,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상황이거든. 칠판 앞에 두 명의 친구가 있잖아. 한 명의 친구를 막 놀리고 있는 것 같아. 괴롭히고 놀려. 그런데 보라색 여기 티셔츠 입은 이 친구 보여? 이 친구가 지금 뭐라고 하고 있지? 난 몰라. 그냥 가만히 있을래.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 팔짱도 이렇게 탁 끼고서는. 자, 그러면 이 네모에 들어갈 말은 뭘까? 그렇지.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를 보고도 모른 척하는 행동. 자, 이런 행동을 얘들아 조금 어려운 말로는 방관이라고 하거든. 종이 또 칩니다. 자, 이런 행동을 방관이라고 했는데 누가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데 이렇게 혼자 모른 척하는 행동? 이건 있잖아. 직접 괴롭힌 건 아니지만 여기에서 직접 놀리는 말을 한 건 아니지만 이런 행동도 역시 얘들아 괴롭히는 행동을 그래 뭐 라고 나도 같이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괴롭히는 친구들한테 야, 그만해, 친구 괴롭히지 마 라고 적극적으로 용기를 내봐야겠죠. 만일에 선생님 전 그렇게 못하겠어요 라고 한다면 얼른 선생님이나 어른들께 가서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마북 1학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과 이렇게 있잖아. 친구를 따돌리는 10가지의 경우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각각의 상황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어? 만일에 있잖아, 얘들아. 그런 따돌림을 내가 받는다라면 내 마음이 어떨까? 선생님은 있잖아. 누가 나랑 이렇게 놀아주지도 않으면 너무 슬프고 외로울 것 같아. 그리고 싫어하는 별명을 자꾸 불러서 속이 상할 것 같기도 하고 학교에서 자꾸 이렇게 괴롭히면은 학교도 가고 싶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
자, 그래서 있잖아. 따돌림을 당했을 때 나의 마음은 외롭고 슬프고 별명을 자꾸 불러 속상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있잖아. 이렇게 따돌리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 그러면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치? 우선 따돌리면은 그 따돌림을 받는 친구가 상처를 너무너무 많이 받게 돼. 그리고 그 상처는 시간이 많이 지나도 잘 낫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이야. 그리고 얘들아, 앞에서 지금 이 10가지 상황 봤었지? 이 중에서 얘들아 잘한 상황, 잘한 행동 있을까? 하나도 없지? 이렇게 친구를 따돌리는 건 그 자체로 나쁜 행동이기 때문이야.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친구를 따돌리는 행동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 친구를 따돌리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라고 한다라면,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는 방법 간단해 얘들아. 앞에서 봤던 그런 행동들을 하지 않으면 되는 건데 정리를 해보면 우선 첫 번째, 친구한테는 먼저 다가가서 같이 놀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쟤랑 놀지 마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같이 놀아야겠지? 그 다음 두 번째는 친구가 싫어하는 별명이나 나쁜 말은 사용하면 안 돼요. 친구가 싫다고 하면은 그만해야지. 그거 가지고서 계속 놀리면 그건 바로 따돌리는 행동이야. 마북 1학년 친구들은 그런 행동 절대 안 할 거지? 그리고 세 번째는 따돌림을 당하는 친구가 있으면 선생님이나 부모님께 꼭 알려주어야 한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따돌리는 행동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같이 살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 알지? 이거는 알고만 있는 걸로는 안 되고 반드시 실천을 해야겠죠? 교실에서 또 교실 밖에서 만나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서로 배려하면서 지내는 마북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배웠던 내용 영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어린이 친구들, 여러분이 생활하는 교실에서 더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것이 있나요? 친구를 사랑하는 거요? 약한 친구를 도와주는 거요? <laughs> 정답!
그러면 여러분이 생활하는 교실에서 빼고 싶은 게 있다면 뭘까요? 교실에서 없어져야 할 것, 뭐가 있을까요?
친구를 때리고 놀리는 거요.
장난으로 친구를 때리고 놀렸다고 하더라도 당하는 친구는 아프고 괴로울 수 있어요. 홍씨는 교실에서 이걸 꼭 빼고 싶었구나.
응. <laughs>
<laughs> 맞아요. 앞으로 우리 어린이 여러분의 교실에서는 친구들을 아프게 하는 괴롭힘이 꼭 빠졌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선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괴롭힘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아야겠죠?
우리 질문에 함께 답해보면서 다른 친구들 얘기도 들어볼까요?
좋아요. 친구를 괴롭히는 행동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친구의 물건을 빼앗아 가서 돌려주지 않는 거요.
힘없는 아이의 목을 조르거나 가슴을 미는 거요.
친구를 때리거나 발을 걸어 넘어뜨리는 거요.
친구에게 장난감이나 물건을 던지는 거요.
약한 친구에게 심부름을 시키는 거요.
친구의 외모를 가지고 놀리는 거요.
친구가 부끄러워하는 이야기를 다른 친구들에게 소문을 내는 거요.
다른 친구들이 보는 앞에서 친구를 무시하는 거요.
친구와 밥을 같이 먹지 않고 놀지 않는 거요.
친구로부터 괴롭힘을 당했을 때 어떤 기분이 들까요?
제 자신이 한없이 작게 느껴졌어요.
도와달라고 말하고 싶어요. 하지만 무서워요.
누구에게 도와달라고 할지 모르겠어요.
학교에 가기 싫어요.
친구들도 무서워서 그냥 바라만 봐요. 친구들이 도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친구들도 무섭겠죠.
너무 힘들어요.
도움을 요청하고 싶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혼자라는 생각이 들어요.
괴롭히는 친구에게 더 이상 괴롭히지 말라고 말하고 싶어요. 하지만 더 괴롭힐까봐 무서워요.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를 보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친구가 당하는 것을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돼요.
안 돼! 하지 마! 라고 크게 외쳐야 해요.
따돌림을 당하는 친구를 혼자 두면 안 돼요. 같이 가서 놀아줄 거예요.
우리는 힘을 모아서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를 도울 수 있어요. 주변 친구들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크게 외치면 누군가가 도와줄 거라고 생각해요.
혼자서 밥을 먹는 친구에게 다가가 같이 밥을 먹어줄 거예요.
우리는 괴롭힘을 멈출 수 있어요.
친구로부터 괴롭힘을 당했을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친구가 괴롭히면 싫어, 안 돼, 하지 마 라고 강하게 말해야 됩니다. 그래도 계속 괴롭히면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말하세요.
말하는 것이 고자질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고자질이 아닙니다. 참고 있으면 나는 더욱 힘들어지고요. 나를 괴롭히는 그 친구는 더 나쁜 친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선생님이나 부모님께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괴롭힘을 당하는 걸 멈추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117-1388로 전화를 걸면 여러분들의 힘든 내용들을 말씀드리면 충분히 도와줄 수 있답니다. 알리세요.
이제 어린이 친구들도 괴롭힘이 얼마나 나쁜 행동인지 알았죠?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더하기와 빼기를 잘해서 앞으로 좀 더 즐거운 교실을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린이 친구들, 안녕!
자, 우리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마북 1학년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선생님과는 다음 안전한 생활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1학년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 많이 많이 칭찬해요. 안녕!